안녕하십니까. 디지아이디 입시연구소 김 대표입니다. 어제 그 수능 영상처럼 오늘 영상 같은 경우도 정보성 영상이기 때문에 빠르게 업데이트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무편집 영상으로 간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말씀드릴 주제는 이천이십일 년도 정시 컨설팅 가성비 있게 받는 꿀팁에 대해서 어머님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제 교육업체들이 뭐 동시다발적으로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등급컷 분석을 올려놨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희 그 ida 의치한관 팀장님과 함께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피피티 자료 같은 경우는 뭐 학생이라든지 학부모님들, 뭐 학원에서 그다음 뭐 선생님들이 피-, 뭐 쓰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네이버밴드 ida 입시연구소 검색하시고 거기에서 다운받아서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어머님들 지금 수능 끝나고 나니까 되게 두려우시죠? 그죠? 이것저것 검색해 보시고, 자, 많은 업체에서 미리 정시 컨설팅을 지금 예약을 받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왜 정시 컨설팅 예약을 지금 시작을 안 할까요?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 정시 컨설팅도 적절한 시기라는 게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적절한 시기에 받게 되면은 돈을 여러 번 쓰질 않아요, 어머님들. 그런데 불안한 마음에 지금 막 가채점한 기준으로 막 정시 컨설팅을 받고 그러면 어머님들 가성비 돈을 많이 쓰시게 되고 후회가 많으세요. 내가 왜 이런 데서 받았지? 네, 그렇기 때문에 정시 컨설팅을 잘 받을 수 있는 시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머니들 보시면 올해 십이월 이십삼일 날 성적 발표일입니다. 그리고 이 성적이 발표가 되면 변환 표준 점수 발표를 하는데요. 이 발표일이 삼에서 오 일 뒤에서 각 학교에서 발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어머님들 수시 합격자 발표 등록이 지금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일월 오일 날 마지막 추합이 끝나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실 게 뭐냐면 수시에서 이월 되는 인원까지 들어와야 정확하게 정시 점수 계산이 가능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어머님들이 지금 마음 급해가지고 이것저것 막 비싼 돈 주고 컨설팅을 받으시면 어머님들 백 퍼센트 후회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그 정시 컨설팅 날짜는 언제냐면 일월 육일 발표 후에 이월 일일까지 보시고 상담을 하시는 게 정말 어머님들이 만족하실 거예요. 네, 김 대표가 추천하는 거는 어머님들 돈 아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예약을 하시더라도 나 이 시기 때 해주세요. 요렇게 하시면은 정시 컨설팅 상당히 만족스럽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제 발표한 수능 등급 컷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 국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 팔십팔, 종로 팔십구, 팔십칠, 팔십칠, 팔십팔, 팔십칠, 팔십칠인데 네, 팀장님, 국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변별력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저희 말고도 다른 이제 업체에서도 변별력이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저희 대체 ida 선생님들의 예상도 원점수 팔십칠 점대 일 등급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팔십칠 어제 좀 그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진짜 팔십칠, 네, 나오네요. 네, 알겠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팔십칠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자, 수학 가형 보시겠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맞췄네요.
아, 그렇죠.
그 웃으면서 이야기 나누는 게 구십이라고 했는데, 네, 모두 다 구십이가 나왔습니다. 네, 이비에스까지 구십이가 나왔습니다. 네, 수학 가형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에 자연계열의 경우 수학 가형이 어렵게 출제되어서 전반적으로 주요대 합격선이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최상위권은 전년과 비슷하겠지만 상위권은 다소 점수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그리고 어머님들 올해 같은 경우는 수험생 인원이 감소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경쟁률도 조금 감소하지만 그리고 수능 점수도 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작년보다는 같은 점수보다 더 좋은 데를 갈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학 나형 한번 볼게요. 요거 쉬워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는데, 자, 유에이 팔십팔, 구십이, 팔십팔, 구십이, 팔십팔, 팔십팔, 팔십구, 팔십팔. 여러분들 문제가 쉽게 되면 이렇게 좀 점수폭 그 기준이 좀 이렇게 벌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자, 팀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문계열의 경우 국어가 변별력이 있었지만 나형이 쉽게 출제돼서 인문 상위권은 전년 대비 점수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주요대 합격선은 상승될 것으로 예상해, 예상돼서 문과 학생들 혼란이 가중될 것 같습니다.
네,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가 나형에서 좀 쉬워서 좀 걱정이 됩니다. 문과 친구들 하, 화이팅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사회탐구를 보시게 되면 과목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 너무 많은 것들을 다 해드릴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세 과목만 집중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생활과 윤리 한번 볼까요? 자, 생활과 윤리 보시게 되면 사십칠, 사십팔, 사십팔, 사십팔 쭉 사십팔을 형성하는데, 팀장님, 생활과 윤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생윤이 전반적으로 익숙한 유형이었고 난이도도 높지 않았겠지만 항상 그래왔듯이 환경윤리 입장을 비교하는 문항이 킬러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옆에 한국지리 한번 볼게요. 한국지리, 아이고, 다 오십이네요. 네, 한국지리 하실 말씀 있, 있습니까?
어, 한국지리가 출제 방식이나 문제의 유형이 작년 수능이랑 유사하게 출제가 되어서 평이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사회문화 한번 볼게요. 사회문화 사십사, 사십오, 사십사, 사십오, 사십사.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팀장님 사회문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회문화는 전반적인 난이도는 작년 수능에 비해서 쉽게 출제가 된 것 같은데 계산 문제가 다소 포함돼 있어서 수험생들 체감 난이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수가 형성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일 등급만 읽어줬다고 이 등급 무시하냐 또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ida 네이버 밴드에다가 입시연구소 밴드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컷도 여러분들 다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탐인데, 과탐도 자, 표는 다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리부터 뭐 잠깐 읽어드리면 뭐 오십 점대 이렇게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지구과학 한번 볼게요. 지구과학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십육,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 뭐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죠. 그리고 화학원 같은 경우도 사십칠, 사십육, 사십육, 사십칠, 사십육, 사십칠, 사십칠. 그쵸? 네, 잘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생명과학 사십오, 사십, 어이구 쭉 사십오네요. 팀장님, 과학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전반적으로?
이번에 물리랑 지구과학이 작년 수능보다 약간 쉬웠던 것 같고 화학이랑 생명과학은 작년보다 어렵다는 평가를 저희 대치 아이디의 교과 선생님들과 회의 끝에 어, 결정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지금 투과목 등급 같은 경우도 모든 지금 교육업체 거 좀 모아놨거든요. 보고 싶으신 분들은 ida 네이버 입시연구소 그 밴드에다가 업로드 시켜 드릴 테니까 다운받아서 교육하실 분들은 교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능이 끝난 이 시점 가장 중요한 것은 휴식입니다. <laughs> 네, 자, 휴식인데 여러분들 진짜 수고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는 거, 정시컨설팅 어머님들 조금만 깊이 있게 생각하시면 돈 정말 많이 아낄 수도 있습니다. 네, 거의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막 네다섯 번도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이게 바로 시기와고 그 다음에 어떤 정보력을 좀 부족하거나 아무 생각 없이 좀 받게 되면은 어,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머님들 조금 더 유의하시고 잘 살펴보시고 기간이랑 따져보시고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들, 어머님들, 그 다음에 선생님들, 학원 선생님들 매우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 피피티 자료 필요하시면 네이버 밴드 아이디 입시연구소 검색하시고 다운받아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